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위엄과 권세와 능력과 영화로우심과 아름다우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위엄과 그분의 권세와 능력, 하나님의 영화로우심과 아름다우심을 나타내요. 제가 요새 기도할 때마다, 교회를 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제 안에 너무나 강력하게 부어주시는 마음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는 말씀이에요. 그럼 왜 그 말씀을 주시겠어요? 하나님께서는요, 특별한 때에 특별한 사람, 특별한 교회, 특별한 공동체에 하나님의 얼굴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상상할 수 없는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께서 큰 부흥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이 시간 하나님이 지금 우리 교회에 당신의 거룩한 위엄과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분의 얼굴을 나타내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사순절 기도회 때 저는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는 말씀을 받고 우리 교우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한 주님의 아름다운 초대죠. 너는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머무르라. 그리고 두 번째 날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의 본문 내 얼굴을 찾으라는 말씀이었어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응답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찾지 못하고 찾을 생각조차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것입니다 라고 다윗이 말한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